Gospodin svama. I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tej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pristupe Isusu farizeji pa da ga iskušaju, kažu je li dopušteno otpustiti ženu s kojega god razloga? On odgovori, zar niste čitali? Stvoritelj od početka muško i žensko stvori ih i reče Stoga će čovjek ostaviti oca i majku da prione uza svoju ženu i dvoje njih bit će jedno tijelo. Tako više nisu dvoje nego jedno tijelo. Što dakle Bog združi, čovjek neka ne rastavlja. Kažu mu, zašto onda Mojsije zapovjedi dati otpusno pismo i otpustiti? odgovori im, zbog tvrdoće srca vašega dopusti vam Mojsi otpustiti žene, ali od početka ne bijaše tako. A ja vam kažem, ko otpusti svoju ženu, osim zbog bludništva, pa se oženi drugom, čini preljub. Kažu učenici, ako je tako između muža i žene, bolje je ne ženiti se. A on im reče, ne shvaćaju toga svi, nego samo oni kojima je dano. Doista ima za ženitbu nesposobnih koji se takvi iz utrobe materine rodiše. Ima nesposobnih koje ljudi onesposobiše, a ima nesposobnih koji sami sebe onesposobiše poradi Kraljevstva nebeskoga. Tko može shvatiti neka shvati riječ gospodnja. Slava tebi, Braće i sestre, znamo je kako je mnoštvo slijedilo Isusa 군중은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라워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이유는 그분의 말씀 속에 말씀 자체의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그분께서는 구체화시키셨습니다. 그분의 모든 존재로. 당신께서 하신 그 말씀을, 선포하신 그 말씀을 확언하셨고 드러내셨습니다. 또군중이 놀라워했던 것은 예수님을 만났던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했습니다. 그 중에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님 시대에, 즉, 유다이음에 있어서 두 학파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남편에게 부인을 버려도 된다는 완전한 자유를 허락합니다. 여러 이유에 의해서, 어떤 이유에서든지 자유롭게 이혼해도 된다라고 했고, 또 다른 학반은 이렇게 아내를 버릴 만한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만 이혼이 가능하다였습니다. 바리사이들은 한 여인이 불륜을 저질렀을 때 버려도 되냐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당시에 아내는 당시에 여자들은 어떤 권리도 보호도 받지 못했습니다. 남자들만큼의 권리를 지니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여기에서 질문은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되냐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성을 방어하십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은 율법, 즉 모세 율법을 갖다 댑니다. 모세는 이렇게 언급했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어떤 주장을 모세율법으로 포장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은 아름답고 이상적이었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고 그들은 은총지 위에 있었으며 죄를 짓지 않았고 천국에 살았던 사람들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은총을 입은 사람들이었다. 하지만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박해받고 피난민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그 천국을 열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쫓겨난 유랑민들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그분께서 우리들을 받아, 받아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사랑과 정의와 공정과 평화와 부드러움 속에 부러움을 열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곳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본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바로 그곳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태에 그분의 손에 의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이 모든 좋은 것을 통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늘 천국을 열망하는 근본이 있습니다. 이, 지금 현재 이 상태가 아니라 우리들의 원래 상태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하느님께서 결혼을 창조하신 것처럼, 즉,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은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또 알고 있는 것은 우리들 주변에 또 우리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일어나고 있는 현실, 우리들의 결혼 생활 속에서 보여지는 것은 이상적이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가정 안에 여러 비극이 있고, 이혼이 있고, 별거가 있고, 고통이 있으며, 아픔이 있습니다. 어떤 누구도 재판관이 될수 없습니다. 어떤 이혼이나 고통에 대해서 어떤 누구도 판단이 잣대를 갖다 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느님만이 그 관계를 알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 사람들은 기도 안에서 살아야 하고 사랑 속에서. 연민 속에서 가호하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사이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가 이런 것을 허락한 것은 너희들이 완고하기 때문이었다라고 했습니다. 마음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이유 때문에 완고해지고 고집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자신이 겪은 고통 때문에, 겪은 불의나 혹은 용서하지 못함이나 증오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렇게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 벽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벽 안에서 혼자 고통스러워 합니다. 그리고서는 다른 사람에게 묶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나 다른 사람과 어떻게 동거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어떤 희망, 우리 모두의 희망은 다름 아닌 천국입니다. 안타깝게도 여러 통계에 의하면 이혼과 별거는 긍정적이지 못합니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혼하고 있고 별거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모세조차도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현대 그 어떤 법도 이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은 전통적인 이혼 별거에 관해서 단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이 부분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사건들을 예방하기 위한 말씀을 해 주고 계십니다. 결혼 생활로 걸어 들어가는 여정. 그 여정을 성공적으로 걸어갈 수 있는 것은 거룩함의 여정이다라고 했습니다. 어떤 누구도 완전하게 태어난 사람은 없고 성인으로 태어난 사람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 속에서 하느님께서 가까이 하셨던 순간들을 경험했습니다. 영적인 부드러움을 느꼈고 영적인 기쁨과 희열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천국에나 닿은 것 같은 체험을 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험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가 이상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결혼하고 그 생활을 이어갑니다. 굉장히 로맨틱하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그러면서 정말 천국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은 너무나 빨리 지나가 버립니다. 우리는 그런 순간을 계속 연장하고 싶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타볼주산에서 그 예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 그분의 변모. 보았을 때 그는 희열과 거룩한 기쁨에 쌓여서 그 시간을 연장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 여기에다 세 개의 천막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모세와 당신과 일리아를 위해서 짓겠습니다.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이 지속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었으면 될수 있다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거룩함의 여정, 거룩함의 길은 성숙의 여정이고 회개의 여정이기 때문에. 한 곳에 고정될 수 없습니다. 이 지상에서 걸어가면서 우리는 깨끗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더럽혀지면서 걸어갑니다. 상처받지 않고는 걸어가지 못하고 넘어지지 않고는 걸어갈 수가 없으며 문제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졌을 때 일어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투쟁하고 있을 때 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투쟁하고 있을 때 좋은 것을 위한 선택을 하는 순간입니다. 모든 성인은 이러한 암흑의 밤을 경험하셨습니다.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우리가 기뻐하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그러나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기뻐하는 것, 매주 거리에 왔을 때 매주 거리에 순례를 하고 영적인 피정을 할때 멋진 강론을 들었을 때 기쁩니다. 그러나 이것은 금세 사라집니다. 우리는 즉시 일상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일상을 살아야 합니다. 그 날마다를 기쁘게 살아야 합니다. 그분의 힘과 그분의 은총으로 살지 않으면. 안도니다 우리 모두는 이러한 타벌의 타벌산의 경험을 했지만 우리들의 예루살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옵니다. 또 결혼 생활에서 아내와 남편 사이에 오는 것입니다. 그런 말을 합니다. 결혼 생활은 서로가 서로가 좋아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 두 번째 날이 되면 그 사랑은 이제 그두 번째 날부터 사랑은 매일 성숙하지 않으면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아주 조그만 혼인한 신혼에는 아주 작은 사랑의 씨앗입니다. 그런데 결혼 50주년이 되었을 때, 60주년이 되었을 때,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만큼 그 오랫동안 지속되었을 때 그건 느낌이라고 합니다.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그 느낌, 감정, 느낌, 하루 일과를 사랑하면서 이 부분은 사실, 감정은 하루에 10번, 20번도 바뀝니다. 그러나 그 굳건한 사랑, 아프거나, 고통스럽거나, 그런 속에서도 굳건한 사랑을 느낍니다. 성인들이 그랬습니다. 켈커타의 마더데리사도 그러하셨습니다. 그분은 의심의 연속을 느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성녀가 되었을 때 나는 아무의 성녀일 거야. 라는 말씀까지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성녀한도 이런 것들을 겪으셨습니다. 위대한 분들, 위대한 성인들이 이러한 것들을 겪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굳건한 고통을 겸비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러한 여정이 늘 아스팔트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스팔트 편안한 길을 제공하시지 않았습니다. 좁은 길, 험난한 길을 우리들에게 제공하셨고, 거기에는 기쁨과 슬픔과 희망이 있고 절망의 길도 있지만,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모든, 모든 부부가 결혼합니다. 커플들이 결혼하고 홈배성사 즉혼배성사를 받았을 때 하느님께서는 그 홈배성사 속에서 성실하고 충실하십니다. 성당 안에서 홈배성사를 한다는 것것은 하느님께서 우리들의 홈배 결혼 안에 들어오시도록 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그 결합 그 커플이 살아가면서 이상적인 부부가 될수 있도록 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생명을 내놓는 것입니다. 인간은 죽을 한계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우리들의 부부 생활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사랑 속에서 서로를 위해서 봉사하는 삶을 살아가고 또 하느님의 사랑을 통해서 사랑, 대문자 사랑을 통해서 서로의 아픔을 치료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은 감실과 같고 소송당과 같은 하느님께서 거주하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부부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그 소송당의 문, 감실의 문이 어딘지를 알아야 합니다. 소송당을 열기 위해서 그 소송당의 문을 열고 나갈 줄 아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각자 어려움, 무거운 짐, 냉랭함 이런 모든 것들을 문을 열고 함께 치고 가는 것입니다. 부부 안에 아무 할 일이 없다. 우리 서로에게는 관심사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하 암흑이 도드했을때 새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출발, 초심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절망과 넘어짐과 상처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어려운 상황, 죄의 상황. 그 속에서 부부는 성숙합니다. 발전합니다. 거룩함의 길 속에서 이 부부가 성숙하는 것입니다. 혼배 생활 속에서 그렇습니다. 결혼 생활이라는 친교, 그, 결혼생활 친교 자체 속에서 성숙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아주 놀라운 말씀을 유태인들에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가 된 이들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바오로 성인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혼생활은 즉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는 그리스도인과 즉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이며 이것은 위대한 신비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정결함 축성된 생활을 가는 분들 독신을 지키는 분들 그 상태는 하늘에 바로 그런 상태로 살아갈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지상에서도 그렇게 정결함과, 즉, 동정을 지키면서 독신을 지키면서 정결함 속에서 살수 있는 것은 하느님의 은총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 부부의 정결을 위해서 혹은 하느님께 예라고 대답한 정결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축성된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해야 합니다. 특별히 주님께 축성된 삶으로 살아가겠다고 봉헌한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해야 합니다. 또 이렇게 살다가 주님으로부터 멀어졌거나 그런 기, 이 지겨워졌거나 따분해졌거나 가치가 없다고 여기거나 실망한 사람들, 혹은 결혼 생활 속에서 이런 것들을 체험하지 못하는 사람들, 사제 생활 속에서도 이러한 독신의 정결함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 이것은 엘리아와도 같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예언적을 할 수가 없어. 이제 그만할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정직한 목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신실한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영원의 신실한 상태입니다. 우리들의 상태를 그대로 드러내는 아주 정직한 기도입니다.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십니다. 이렇게 용감하게, 정직하게 하나님께 탄원하고 신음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은 귀머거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있는 힘을 다해서 주님께 외치고 탄원하고 간절히 청하면서 한 걸음 나가는 것입니다. 그분, 그럴 때 그분께서 개입하십니다. 그 순간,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바꾸어 놓으십니다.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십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경험한 것이고, 특히 이곳, 성모님의 현존을 통해서 거룩해진 이 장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경험했습니다. 성모님의 현존은 당신께서 그 손을 높이 드시고, 높이 드셔서 당신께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마음으로 다가가십니다. 어떤 마음을 지녔던 슬프고 우울하고 완고하고 불신하고 실망하고, 의심하는 그 어떤 마음 상태이든 상관없이 주님께서, 성모님은 손을 펼쳐서 그들에게 마음으로 다가가십니다. 단 가면을 쓰지 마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 삶을 여러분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성모님께 허락해 드리십시오. 성모님께서는 그 목적지에 도착하셨습니다. 어느 날인가 우리가 가야 할 바로 그 목적지에 도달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우리들을 초대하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의 마음으로 되돌아가 봅시다. 우리들의 성부님께로 돌아갑시다. 그렇게 할때 우리들의 유일하신 구원자이시며 우리들의 구속자이시고 우리를 절대 버려두시지 않을 분, 늘 충실하시고 어떤 누구도 속이시지 않은 그분, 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을 끝까지 믿은 모든 사람들을 절대 속이시지 않는 주님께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온전히. 그분께 자신의 마음을 드리고 자신의 삶과 자신의 가족을 드린 모든 사람들을 주님은 진실되게 받아주실 것입니다. 아멘.